1번 문제입니다. 노인성 질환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1번 증세가 뚜렷하여 노화와 구별하기 쉽다. 2번 급성 퇴행성 질병이 많다. 3번 대부분 노인성 질환은 재발하지 않는다. 4번 다른 질병을 동반하지 않는다. 5번 젊은 사람보다 약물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5초 드릴게요. 5, 4, 3, 2, 1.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1번 문항부터 한번 볼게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나타나는 노인성 질환의 특성을 묻는 문제였는데요. 우리 노인성 질병 같은 경우에는 증세가 뚜렷할까요? 아니죠. 증세가 애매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병원에 많이 오시면 우리 어르신 어디가 아프셔서 오셨어요? 하시면 아이고 여기도 쑤시고 어깨도 쑤시고 허리도 쑤시고 무릎도 쑤셔 하면서 증세를 정확하게 말씀을 못 하시고요. 증세가 너무 애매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노화와 구별하기가 쉬운 게 아니라 우리 어렵게 됩니다. 2번 문항 한번 볼게요. 우리 젊은 사람들은 급성질환이 많아요. 급성질환이기 때문에 병원에 왔다가 금방 퇴원하고 하는데 우리 어르신들 노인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 한번 오면 우리 입원 기간이 엄청 길어집니다. 대부분 만성 퇴행성 질병이 많아지고요. 3번 문항 한번 볼게요. 대부분 노인성 질환 같은 경우에는 재발합니다. 예를 들어서 폐렴으로 퇴원했다가 환절기 돼서 기침 계속 하시다가 또 폐렴으로 입원하고요. 계속 요렇게 같은 질병이나 아니면 다른 질병으로 입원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노인성 질환은 재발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대부분 재발하고요. 4번 문항 볼게요. 노인성 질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질병을 동반하지 않는 게 아니라 대부분 동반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고혈압 생기면 당뇨 생기기 쉽고요. 당뇨 생기기 쉬우면 다른 안과 질환이나 신장 질환 생기기 쉽습니다. 다른 질병을 동반하고요. 5번 볼게요. 젊은 사람보다 약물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웠죠. 특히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신장, 콩팥이라고도 하죠. 신장 기능이 약화되기 때문에 약물 중독에도 빠지기가 쉽고요. 더욱더욱 약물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었고요.
2번 문제 보겠습니다. 2번 노화에 따른 소화기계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1번 단맛과 쓴맛을 잘 느끼지 못한다. 2번 직장벽의 탄력성이 증가한다. 3번 타액과 위액 분비가 증가한다. 4번 지방의 흡수력이 감소한다. 5번 후각 기능이 증가한다. 5초 드릴게요. 5, 4, 3, 2, 1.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이렇게 노화에 따른 소화기계의 특성, 노화에 따른 호흡기계의 특성, 심혈관계의 특성, 피부계의 특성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각 파트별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되는지 알아두셔야 되시고요. 여기 2번 문제는 바로 소화기계, 입부터 항문까지 우리 음식물을 소화할 때 사용하는 소화기계의 특성으로 옳은 것을 선택하는 문제였습니다. 1번 문항부터 한번 볼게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우리 어르신들은 단맛, 짠맛, 우리 단짠, 단짠이라고 하죠. 단맛과 짠맛은 잘 느끼지 못하고요. 잘 느끼는 게 있어요. 무슨 맛을 잘 느끼냐? 신맛과 쓴맛은 잘 느끼게 됩니다. 단맛과 짠맛은 못 느끼고요. 신맛과 쓴맛은 잘 느낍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나이 든 주방장님 보시면 소금 넣고 설탕 넣고 해가지고 음식이 달고 짜게 되는 게 그 이유고요. 2번 문항 한번 볼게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우리 직장이 어디죠, 선생님? 우리 대변이 나오는 우리 하부 소화기계의 일부인데요. 직장벽의 탄력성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감소합니다. 직장벽이 탱탱하던 게 우리 탄력성이 감소하기 때문에 뭐가 많이 발생하냐? 우리 변실금이 많이 발생하게 되고요. 3번 문항 한번 볼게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타액, 침의 분비죠. 침의 분비와 위액 분비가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다 감소하게 됩니다. 정답 4번이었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우리 몸에서 지방을 흡수하는 능력도 떨어지고요. 또한 5번 문항 보시면 후각기능, 냄새 맡는 기능이죠. 냄새 맡는 기능도 어떻게 될까요? 감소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보셨다시피 어떻게 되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는 거의 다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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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해요. 그래서 우리 대부분 우리 선생님들 시험 문제 풀 때 소화기계의 특성 문제 풀 때는 다 감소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특히나 증가되는 것만 따로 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소화기계에서 증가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쓴맛과 신맛을 느끼는 능력만 바로 잘 느껴서 올라가게 되고요. 나머지는 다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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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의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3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소화기계 질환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위궤양은 배가 고프기 시작할 때 명치 부위의 통증이 발생한다. 2번 위염은 새벽 한두 시에 발생하는 속쓰림이 있으며 심할 경우 위천공, 위협착, 위출혈까지 발생한다. 3번 위암은 초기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는다. 4번 위암 치료 후 3년간은 정기검진을 받는다. 5번 체중 감소, 설사, 점액이 섞인 혈변을 자주 볼 때 위암을 의심할 수 있다. 5초 드릴게요. 5, 4, 3, 2, 1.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이 문제는 소화기계 질환 6가지를 종합적으로 섞어놓은 문제인데요. 1번 문항부터 한번 볼게요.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웠죠, 선생님. 위염에서 기억해 주셔야 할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냐? 명치 부위의 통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위궤양이 아니죠. 명치 부위의 통증은 어느 질환일까요? 바로 위염일 때 나타나는 증상이었습니다. 위염일 때는 명치 부위의 통증이 발생하고요. 또 하나, 위가 부풀거나 무거운 듯한 느낌이 드는 게 바로 위염이었고요. 2번 문항 한번 볼게요. 새벽 한두 시에 발생하고요. 심할 경우에는 위가 뚫리는 위천공, 위가 붙어버리는 위협착, 위에 피가 철철철 나는 위출혈까지 발생하는 거 뭐였을까요? 위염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위궤양일 때는 키워드 새벽 한두 시가 위궤양이었고요. 정답은 3번이었죠. 위암 같은 경우에는 초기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병원에서 근무하다 보면 위암은 어떤 경우로 많이 오냐? 우리 내시경 많이 받잖아요. 내시경에서 우연히 발견돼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도 내시경 2년마다 한 번씩 국가에서 해주는 거 잘 받으셔야 되시고요. 4번 문항 한번 볼게요. 위암 치료가 있어요. 수술 치료도 받고요. 항암 치료도 받고요. 방사선 치료도 받는데요. 요 치료가 다 끝난 후에는 3년간 병원에 계속 다니는 게 아니라 몇 년일까요? 맞아요, 선생님. 대장암도 마찬가지입니다. 3년이 아니라 5년간은 병원을 꾸준히 다니시면서 정기검진을 받으셔야 되고요. 5번 문항 한번 볼게요. 체중도 빠지고요. 설사도 나고 특히나 점액이 섞인 혈변이래요. 혈변, 피가 섞인 변을 자주 볼 때는 위암이 아니라요. 뭘 의심해야 되냐? 대장암을 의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3번 문제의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대장암 대상자의 식이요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육류는 훈연하여 섭취한다. 2번 차가운 아이스크림을 자주 섭취한다. 3번 입맛을 돋우는 자극적인 음식을 섭취한다. 4번 체중 증가를 위해 잦은 간식을 섭취한다. 5번 하루에 생수 6잔에서 8잔을 섭취한다. 5초 드릴게요. 5, 4, 3, 2, 1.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우리 1번 문항부터 한번 볼게요. 대장암으로 수술이나 화학요법을 다 받고서 식사요법이 중요한데요, 선생님. 첫 번째 문항 한번 보겠습니다. 육류 같은 경우에는 훈연하면 안 돼요, 선생님. 훈연하거나 탄 음식을 섭취하면 암에 걸릴 위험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훈연하는 거 안 되고요. 2번 문항 한번 볼게요. 차가운 음식, 찬 음식 될까요? 안 될까요? 찬 음식 안 됩니다. 아주 우리 안 좋아요. 대장암 대상자의 차가운 음식 안 되고요. 3번 문항 한번 볼게요. 자극적인 거 될까요? 안 될까요? 자극적인 거는 우리 위도 마찬가지고요. 대장도 마찬가지예요. 소화기계 다 안 좋습니다. 자극적인 음식도 안 좋고요. 맞는 것 같아요. 4번 문항 한번 보시면 암에 걸렸기 때문에 체중이 빠진다? 그러면 간식을 자주 섭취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시는데 대장암 대상자 같은 경우에는 대장에 암이 생겼기 때문에 이 수술로 대장의 일부를 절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늦은 식사나 잦은 간식은 안 됩니다. 소화 잘 되는 음식으로만 섭취를 해주셔야 되시고요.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물은 충분히 드셔주셔야 돼요. 왜냐면 장 활동을 계속 계속 유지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물 6잔에서 8잔 정도는 계속 계속 섭취를 해주셔야 됩니다. 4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5번 문제입니다. 대상자가 잦은 설사로 인해 피부가 건조하고 탈수가 예상될 때 돕는 방법은 1번 수시로 지사제를 복용시킨다. 2번 물을 충분히 마시게 한다. 3번 따뜻한 홍차를 준다. 4번 고지방식이, 고섬유식이를 준다. 5번 차가운 흰죽과 찬 보리차를 제공한다. 5초 드릴게요. 5, 4, 3, 2, 1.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1번 문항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우리 대상자가 설사, 우리 설사가 뭐죠? 설사를 하면 몸의 수분이 쫙쫙쫙쫙 빠져나갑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에 물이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건조하고요. 까딱하는 의식까지 이룰 수가 있습니다. 탈수가 예상될 때 그래서 돕는 방법을 찾는 문제였는데요.
정답은 뭘까요? 탈수가, 물이 없어요. 우리 몸에 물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을 충분히 마셔주는 게 정답이었고요. 3번 헷갈릴 수 있어요. 마시는 거 홍차 주면 안 되나요? 생각을 해주시는데 선생님, 녹차나 홍차나 커피나 다 뭐가 들어있죠? 그렇죠. 다 모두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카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 카페인을 많이 마시면 우리 몸에서 이뇨작용이라고 해가지고 소변을 많이 보게 해요. 그래서 오히려 더 나빠지기 때문에 홍차나 녹차나 커피, 카페인 들어가 있는 음료 같은 거 다 안 되고요. 1번 문항 볼게요. 수시로 지사제를 복용시킨다. 우리 지사제가 뭘까요? 바로 설사를 멈추게 하는 약입니다. 드릴 순 있어요. 설사가 나면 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지사제를 드릴 순 있는데 의사의 처방 없이는 수시로 지사제를 복용시켜서는 안 되고요. 4번 문항 볼게요. 설사가 있는데 고지방식이를 준다거나 고섬유식이를 준다거나 이러면 설사가 더 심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섬유식이, 고지방식이 안 되는 거고요. 5번 볼게요, 선생님. 여기서 뭐가 틀리냐? 차가운 음식 안 됩니다. 차가운 음식 드시면 장활동이 더 활발해질 수 있기 때문에 찬 음식 제공하는 거 안 되고요. 일단 탈수가 예상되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공급을 해주세요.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